안녕하세요. 일상생활 하면서 또 운동하면서 코어의 중요성을 매번 느끼는데요. 아이 낳고 키우다 보면 늘어나는 뱃살 관리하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우리 근육은 정직하다는 거, 사용한 만큼 발달하게 되고 근력이 올라가면 대사량이 증가해서 살도 빨리 빠지게 돼요. 그리고 코어 운동을 하면 특히 좋은 점은 다른 안 좋은 부위의 대체 근육 역할을 한다는 점이에요. 무릎이나 허리가 안 좋을 때 코어의 힘이 좋으면 그 부위에 가중되는 하중이나 힘을 분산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쏙 들어간 뱃살은 예쁜 허리 라인하고 바디 라인을 만들어서 옷 입는 데 자신감을 올려주죠. 이렇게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코어 운동을 좀 하기 힘든 이유는 중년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출산 후에 그 부위의 근육이 많이 늘어져서 그렇기도 하고 평소에 복부가 아닌 다른 부위의 근육을 사용하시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의도적으로 운동을 하지 않으면 키우기가 쉽지 않은데요. 초보자가 어려운 수준의 코어 운동을 따라할 경우에는 동작을 따라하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잘못하면 목이나 허리를 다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단계별로 접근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초보자의 경우에는 누워서 하는 상복부 운동보다는 앉아서 내려가는 중복부 운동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고요. 중복부, 그러니까 코어가 어느 정도 잡히고 상복부와 하복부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매일 할 수 있는 코어 잡기 입문 영상으로 길지 않으니까 매일 오 분씩만 따라 해주시고 성공 인증을 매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같이 운동하고 더 응원하는, 응원하는 느낌 나서 더 꾸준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운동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소파에 바로 앉아서 시작해 볼게요. 자, 소파에 완전히 기대지 않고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자, 무릎을 가슴 붙인다고 생각하고 손을 살짝 짚고 들어볼게요. 그래서 발을 좀 구르셔도 상관없고 밑에 층간소음이 걱정되시면 밑에 쿠션을 깔으셔도 좋아요. 자, 엉덩이는 조금 바깥쪽으로 소파에 걸터 앉는다는 느낌을 주시고 그 다음에 발로 차서 무릎을 올려서 가슴에 들어볼게요. 준비, 다 같이 열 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한 세트 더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후, 숨 좀 쉬고. 자, 두 무릎을 동시에 드는 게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하나만 먼저 시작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왼쪽 열 번, 오른쪽 열 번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소파나 침대에 발등을 이렇게 지지하시는 거예요. 자, 발등을 잘 지지해서 발끝을 세워서 잘 잡아주고, 자, 그 다음에 천천히 몸을 동그랗게, 이 등이 동그랗게 말린다고 생각하고 고개가 뒤에 이렇게 젖혀지지 않아요. 턱을 가슴에, 가슴 쪽으로 향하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올게요. 자, 열 개 한번 가볼게요. 자, 이것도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은 허벅지 아래쪽, 허벅지 아래쪽을 잡고 내려갔다가 팔을 굽히면서 같이 올라올 건데, 이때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져 있지 않고 팔꿈치를 몸통 쪽으로 붙여서 이두 같이 쓸 수 있게 해줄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잡지 않고 한번 열 개 가볼게요. 시작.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어, 잘하셨어요. 자, 조금 허벅지 밑에, 밑에 잡고 잠깐 쉬었다가 열 개 더 갈게요. 준비, 시작. 하나, up, 둘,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여덟, up, 아홉, up, 열. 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자, 내려가서 오른쪽, 왼쪽 돌리고 다시 올라올게요. 자, 우리 다섯 개만 한번 가볼까요? 준비, 시작. 내려가서 오른쪽, 왼쪽, up, 둘, 오른쪽, 왼쪽, up, 셋, 오른쪽, 왼쪽, up, 넷, 오른쪽, 왼쪽, up, 다섯, 오른쪽, 왼쪽, up, 쉬고. 잘하셨어요? 자, 다섯 번 한 세트만 더 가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오른쪽, 왼쪽, up, 둘, 오른쪽, 왼쪽, up, 셋, 오른쪽, 왼쪽, up, 넷, 오른쪽, 왼쪽, up, 다섯, 오른쪽, 왼쪽, up, 쉬고.
자, 이렇게 무릎 들기 스무 개, 기본 sit-up 스무 개, 그 다음에 트위스트 열 개. 이렇게 벌써 복근 운동을 오십 번을 했어요. 자, 이게 결코 쉽지는 않지만 생각보다 빨리 끝나죠. 자, 매일매일 오 분만 투자해서, 어, 꾸준히 하다 보면 조금씩 복근이 생겨서 코어 힘을 기르는 데 엄청 도움이 되고 조금 더 어려운 동작 또 가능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꾸준함이 힘입니다. 열심히 매일매일 하-, 해주시고 그리고 댓글로 인증도 남겨주세요. 화이팅!